시작?
왜 안 되지?
안 떠요?
응. 안 한다.
시작? 제가 오늘 <laughs> 안녕. 됐다, 됐다.
大変だから、どっか
됐다. 안녕하세요. 아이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제가 예약을 안 하고 갑자기 시작을 했죠. 반가워요. 너무 오랜만이에요. 여러분 오늘 뭐 하셨어요? <laughs> 제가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죠. 저 지금 호텔에 왔습니다. 저희 야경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짠. 사실 제가 일본에 월요일에 왔는데 날마다 브이앱을 할 생각이었는데 본의 아니게 제가 늦게 호텔에 온 바람에 늦게 시작하면 혹시라도 피해가 될까봐 못하고 오늘은 좀 일찍 와서 준비를 해서 브이앱을 시작했습니다. 야, 해외드림! 오늘은 해외드림! <laughs> 네, 오늘은 해외드림이에요. 아까 제가 잠깐 켰었는데 가로로 안 돌린 거예요. 그래서 나갔다가 급하게 다시 들어왔습니다. 자주 못 와서 죄송해요. 별 챙겨왔어요, 제가. 짠. 별 챙겨왔지요. 이거 진짜 막 크기별로 다 챙겨왔어요. 저 날마다 할 생각에 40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중간 크기별도 가져왔는데 제가 날마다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응. 혼자요? <laughs> 그리고 저 일기도 챙겨왔어요. 오늘은 제가 스시를 먹었습니다. <laughs> 스시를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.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정말 코레 아니 <laughs> 새우초밥이랑 우니랑 이게 아나고라는 건데 그 장어 비슷한 스시래요. 그래서 엄청 맛있어서 지금 배부르게 먹고 왔습니다. 이것저것 뭐 쇼핑도 했는데 제가 학용품 해야 되나? 뭐 다이어리나 필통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<laughs> 봤는데 이거 필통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케첩 같죠? 이걸 샀어요. 근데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위에 연필깎이가 달려있어요. 이게 너무 귀여워서 하나 네 보자마자 질렀죠. 여러분 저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? 뭐 계세요? 따따. 아, 예약을 안 해서 역시 오늘은 근데 여기 지금 잘 나와요? 끊기지 않나? 괜찮아요? 여기 앉아서 해야지. <laughs> 오늘 생일이에요. 생일 축하해요. 지금 한국 날씨는 어떤가요? 어제는 도쿄 계속 비 와가지고 엄청 추웠어요. 오늘은 어제보단 따뜻하지만 그래도 조금 춥고 약간 끊겨요? 아, 역시 끊기는군. 아, 제가 또 산 게 있습니다. 제가 비니를 샀는데 잠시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이 골라주는 거 아니죠? 평가를 해주세요. 그 비니를 샀는데 비닐 말고 비니를 샀는데 그 레이스 비니라고 망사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. 제가 원래 모자를 좀 좋아하긴 한데 샀는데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쓰는 게 낫다는 분도 계셨는데 이거거든요. 보여요? 이거예요. 레이스 달린 비니. 비닐 말고 비니. 쓴 게 나은지 안 쓴 게 나은지 뭐가 나은지 모르겠어서 추천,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이건 정말 잘 어울려요? 이상해요? <laughs> 저승사자 같다고? <laughs> 근데 이거 되게 되게 디자인이 특이해서 예뻐서 샀는데 귀엽지 않나요? 그래요. 이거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뭐 해야 되지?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내려서 넣으면 이렇게 없앨 수도 있어요. 아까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었잖아요. 없앨 수도 있어요. 이거 샀는데 어떤 게 어울리는지 신기해요. <laughs> 신선한 비니. <laughs> 특이하고 괜찮나요? 뭐야. 감사합니다. 일본 벚꽃 아직 안 폈어요, 일본은. 오늘 여기요? 여기 시부야예요. 잘 보이시려? 아이고. 되려나? 좋아요. 되게 그냥 구경하고 쇼핑하는데 되게 재밌고, 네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무슨 일로 갔는지 그냥 놀러는 아니지만 그냥 비공개 스케줄이라고 하면 될까요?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늘 해외드림. 저 일기 챙겼으니까 일기를 쓰면 될까? 일기 일단 한번 쓰고 시작을 해봅시다. 그리고 아까 무슨 그냥 홀려서 나도 모르게 산 쿠키가 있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근데 왠지 되게 맛있어 보여서 비스코? 비스코 크리무 샌드위치대. 하이. 쿠키. 오뎅 센세 오늘 할까요? 안경이요. 안경 당연히 챙겨왔죠, 여러분. 제가 또 진짜 다 챙겨왔어요, 저. 날마다 할 생각에. 약간 딸기 맛? 아니, 근데 제가 원래 편의점을 가는 거를 브이앱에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와이파이가 끊겨서 잘 안 될까봐 그게 안 되네요. 내일 만약에 시간이 되면 미리 장을 봐서 보여드리는 건 어때요? 맛있는 거 추천. 되게 맛있는 거 진짜 많더라고요, 편의점에.
그러면 자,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일기와 오뎅센세. 당연히 안경 챙겨왔죠. 오뎅센세 하려고. 네. 과자가 맛있습니다. 자, 일단 일기를 먼저 쓰고 시작할게요. 오늘 너무 횡설수설하는데 역시 오랜만에 하면 그런 게 있구만. 오늘은 3월 16일 목요일입니다. 3월 16일 목요일. 저는 무언가를 했어요. 일단 여기 적겠지만 공개는 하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스케줄을 하고 스시를 먹었어요. 근데 평소에도 스시는 너무 좋아해서 집에서도 많이 먹는데, 집에서가 아니라 한국에서도 자주 먹는데 일본에 왔으니 꼭 먹어야죠. 먹었죠. 그래서 스시 엄청 배부르게 먹고 일본 와서 처음으로 브이앱을 하게 되었네요. 무슨 스시를 먹었냐고요? 진짜 여러 가지 먹었는데 일단 성게알, 우니를 먹었고 연어를 먹었고 되게 신기한 거 많이 먹었는데 아까도 그 사진 봤잖아요. 안하고라고 그 장어랑 비슷한 그런 뭔가를 먹고 생새우랑 그거 익힌 새우도 먹고 조개도 먹었는데 이거는 근데 잠깐만, 나 맨날 먹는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 지금 <laughs> I DREAM 이거 주제를 바꿔야 될까 봐요. 먹는 드림으로. 어쨌든 그래, 그래서 먹었어요. 아니, 저 먹은 거 맛있었다고 얘기해주고, 뭐가 제일 맛있었냐고. 저는 아나고가 진짜, 한국에 아나고가 있어요? 스시가 생선이랑 비슷한 거 맞죠? 스시가 그거예요. 초밥이에요. 초밥. 편의점 음식도 많이 먹었죠. 스파게티랑 그 명란알이 들어간 스파게티가 진짜 맛있었고, 샌드위치. 근데 먹는 얘기밖에 안 하네? <laughs> 샌드위치. 에그 샌드위치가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푸딩이나 디저트. 먹는 얘기밖에 안 해서 조금 살쪘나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하루를 마치고 내일은 자유시간이에요. 그래서 장어를 먹으려고요. 그냥 먹는 얘기, 결국 기승전 먹는 얘기네. 우나기. 잘 드시는 것 같아요. 좀 부끄럽습니다. <laughs> 아, 오뎅센세. 저 일본에 왔으니까 진짜 오뎅센세예요. 일본에 출장 온 오뎅센세입니다. 하지메마시, 아, 예. 오뎅 또 모시마스. 오늘 근데 진짜 정말 제가 안경도 챙겨오고 별도 챙겨왔는데 칠판을 안 챙겨왔어요. 어디다 적지? 그냥 노트에 적어도 될 것 같은데. 오늘 배우고 싶은 단어 있으신가요? 제가 준비를 생각해둔 단어는 있어요. 뭐냐면 깨끗하다라는 단어인데 여기 오니까 되게 거리가 되게 깨끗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그 깨끗하다는 단어가 답정너야 또. 아니에요. 그래서 알려주고 싶을 뿐이 답정너는 아니고 <laughs> 그 깨끗하다는 단어의 뜻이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하나는 깨끗하다, 하나는 예쁘다라는 의미인데, 자, 적어보겠습니다. 자, 깨끗하다랑 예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. 의미는 적어볼게요. 이거 맞아요. 네, 이렇게 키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예쁘다라는 뜻도 되고 깨끗하다는 의미도 돼요. 근데 왜 여러분 많이 아는 컴싸 <laughs> 여러분 많이 아는 그 단어 알죠? 카와이. 그 일본에서는 아, 괜찮아. 저 틀렸어요. Oh my god. 아니야, 이거 잠깐만 당황하지 말고 오뎅아 당황하지 마. きれいだ 형용동사예요. きれいだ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너 너무 이거 허술한 오뎅 센세가 됐네. きれいだ.
<laughs> 키레이다. 네, 이거고 뭐야. 스미마생. 제가 틀렸어요. 죄송. 틀렸습니다. <laughs> 카와이란 말을 더 많이 쓴대요. 키레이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예쁘다라는 말을 카와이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 여행하면서 에피소드? 에피소드. 그냥 엄청 뭔가를 많이 산 것? 에피소드가 생각보다 없었던 것 같네요. 잠깐의 오류였어요. 아, 나 진짜 이렇게 허술한 사람 아닌데 갑자기 왜 그랬지? 그래요. 네, 오늘의 단어는 키레이였습니다. 오뎅센세였고. 나 오늘 아마 스낵하면 여기서도 되겠지? 응? 아. <laughs> 아. 율무는 집에 잘 있습니다. 아, 오늘 그냥, 사실 이렇게 시부야까지 와서 해외 드림을 하니까 그냥 뭔가 아무 말 대잔치가 하고 싶네요. 저희 댓글 그냥 소통해요. 궁금한 거나 그런 것. 신난다, 괜찮죠? 저는 그냥 그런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가져가. 엎질러졌어. 소통왕 아이. 근데 너무, 너무 야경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밤에 또 이렇게 예쁜데 낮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보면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또 엄청 예뻐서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부터 봐요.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20분 다 돼간다고 도망 준비했냐고요? 오늘 좀 더 오래 하죠 뭐. 제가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.
이걸 빼야겠다. 맛있네요. 혹시 일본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 계시면 추천 좀 <laughs> 해주실래요? 정말 맛있는 것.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라든지. 사실 편의점에서 맛있는 게 궁금해요. 다 맛있긴 한데. 아, 지금 야자 끝났다고요? 역시 학교를 다니시네요. <laughs> 돈가스 샌드위치? <gasps> 오, 신기하다. 샌드위치 안에 돈가스가 있는 건가? 돈가스 샌드위치. 히요코빵? 히요코가 그거 아니에요? 병아리? 병아리빵? 병아리 모양 빵인가요? 곤약 젤리는 샀죠. 제가 또 <laughs> 여러분 아까부터 계속 곤약 젤리 얘기하시는데 샀어요. <laughs> 이거 맛있어서 쟁여가려고 <laughs> 샀습니다. 모모 맛, 복숭아 맛. 콩가루 모찌? 왠지 이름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콩가루 모찌? 되게 일본 음식 보면 콩가루라든지 그런 뭔가가 많은 것 같아요. 응? 아, 그 히요코 자꾸 잠시만요. 히요코 만주? 같은 거. <gasps> 저 만주 같은 거 진짜 좋아하는데. 사 먹어봐야겠다. 근데 저 너무 먹는 얘기만 하네. 어떡해. <laughs> 너무 먹는 얘기만 하네. 앞에도 좀 먹을 거밖에 없어 지금. 곤약 젤리부터 시작해서. 이거 이따 야식으로 먹으려고. <laughs> 이거 이따 야식으로 먹으려고 또 사놓은 컵라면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샀어요. 폼 클렌징. 이거는 처음 사봤는데 이거 와서 떨어진 거예요. 제가 원래 쓰던 폼 클렌징이. 그래서 급하게 샀죠. 또 뭔가 보여줄 만한 게 없나? 뭐 진짜 많이 샀는데. 배가 고픈 건 아닌데 여러분 원래 이 시간 되면 입이 <laughs> 심심하다고. 어?
입이 심심해서 배가 불러도 먹게 돼요. 그리고 약간 밤에 보면 좀 무섭긴 한데 <laughs> 이걸 샀어요. Then 잠깐만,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손인 척. 이걸 샀는데 이거 이렇게 팔찌도 껴놓고 <laughs> 반지도 껴놓고 <laughs> 하는 그런 장식품인데 어때요? 이거 좋아요. 외로울 때 손도 이렇게 잡을 수 있고, 외로울 때 이렇게 손도 잡을 수 있고, 이거 그리고 관절대로 모양이 꺾이거든요? 그래서 이거 잠깐만 들고 하려니까 좀 힘드네. 오케이를 만들어 볼게요. 오케이! <laughs> 눈물이 날 만큼, 눈물이 날 만큼 꿈이. 그래서 이거 좋죠. 흔들려서 화질이 깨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외로울 때 손도 잡을 수 있고 <laughs> 그 머리도 간지러도 긁을 수 있고 등도 긁을 수 있고. 아 잠깐만, 너무 웃겨. 등도 긁을 수 있어 이렇게. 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 이거 근데 괜찮죠? 아, 초딩 같아요? 아니에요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. 이제 약간 특이한 게 진짜 많아서 이런 건 좀 특이한 것만 산 것 같네요. 제 필통도 좀 특이하지 않나요? <laughs> 부끄럽네. 벌써 24분이 됐고 어떤 분께서 일본 가더니 정신이 이상해졌다고? 그게 아니라 이 손이 좀 약간 너무 웃겼어요. <laughs> 그리고 화장품도 많이 샀어요. 제가 다음에 화장 메이크업 방송 한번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궁금해하시지 않았어요? 아니 잠깐만. 아, 내가 이거는 방송사고. 아 잠깐 좀 웃긴다. 저 들어주실래요? 네, 고마워요. <laughs> 이게 두 개가 있는데.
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로 눈물이 날 만큼 한번 해볼까? 아, 근데 나 진짜 약간 좀 이상해진 것 같긴 한데 아, 잠깐만. 눈물이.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눈물이 날 만큼 고민하고. 안녕. 이거 샀어요. 두 개나 있습니다. 아, 나 진짜 오늘 좀 약간 이상한 모습 많이 보여주네. 네, 이거 네, 샀어요. 아, 나 진짜 오늘 <laughs> 너무 웃긴다. 자, 이제 좀 진정을 하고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. 아, 뭐, 진짜 너무 정신없다. 저, 네, 내일 방송하게 되면, 그거, 아니, 잠시만요. 이게 제가 진짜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, 너무 웃기다. 아, 잠깐만. 에? 이거, 에? 아. 이거 그냥 빗도 사고. 네 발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저 진짜 좀 정신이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. 아니, 제가 진짜로 앞에서 조금 웃겨가지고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내일 방송. 아니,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? 방송? 아, 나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이거를 <laughs> 앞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네요. 근데 좋은데? 좋아. 아, 너무 웃긴다. <laughs> 네. 여러분, 저 오늘 여기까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제가 너무 정신이 없었네요. <laughs> <laughs> 네. 근데 진짜 편의점 음식 뭔가 소개해주고 싶어서 너무 맛있어서 내일 한번 <laughs> 편의점 음식 또 준비를 해볼까 생각 중인데 내일 만약 하게 되면 예약할게요. 꼭 보러 오세요. 하트.
제 피부를 위해서.
아, 잠시만. 갑자기 미스트를 뿌려주시는. 근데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 네. 지금 미스트를 뿌린, 좋아, 좋아. 근데 진짜 오늘 방송 좀 약간 웃긴데, 네. 여기까지 하고 오늘 내일은 한번 편의점 진짜 음식 한번 해볼까 봐요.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 날짜를 볼까요? 3월 16일, 2017년 3월 16일 목요일, 오늘의 아이 DREAM 도쿄에서 첫 해외 드림 끝! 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 촉촉해.